봉독하겠습니다. 예수께서 길에 나가실새 한 사람이 달려와서 꿇어앉아 묻자오되 선한 선생님이여, 내가 무엇을 하여야 영생을 얻으리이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가 어찌하여 나를 선하다 일컫느냐? 하나님 한 분 외에는 선한 이가 없느니라. 네가 계명을 아나니 살인하지 말라, 간음하지 말라, 도둑질하지 말라, 거짓 증언하지 말라, 속여 빼앗지 말라, 네 부모를 공경하라 하였느니라. 그가 여짜오되 선생님이여, 이것은 내가 어려서부터 다 지켰나이다. 예수께서 그를 보시고 사랑하사 이르시되 네게 아직도 한 가지 부족한 것이 있으니 가서 네게 있는 것을 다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주라. 그리하면 하늘에서 보화가 네게 있으리라. 그리고 와서 나를 따르라 하시니. 아멘. 할렐루야. 하나님께서 오늘도 저와 여러분에게 필요한 말씀으로 은혜로 채워주실 줄 믿습니다. 우리가 오늘 찬양 곡 천사의 합창이라는 곡, 그거를 듣고 또 보았습니다. 거기 인원이, 성가대 인원이 꽤 많죠? 그 인원은 일부예요. 쭉 한 바퀴를 돌면 그 시간에 예배 시간에 참석한 사람들은 10배 이상입니다. 아래 위로 꽉 차 있어요. 그 사람들이 뭐하러 나와 있어요? 그 사람들이 누구를 찬양하고 예배해요? 하나님을 찬양해요. 근데 이거는 그 중에 하나의 예배예요. 1부부터 7부까지 쭉 계속 그렇게 꽉꽉 차요. 거의 10만 명 가까이 인원들이 모여서 하나님 앞에 나와서 찬양을 해요. 시간이 남아서 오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 앞에 무엇보다도 우선으로 시간을 내고 나와요. 그렇게 나와서 하나님 앞에 예배하고 찬양을 합니다. 근데 우리 눈에 이렇게 쫙 많은 사람이 있으면 하나님 계신 것 같잖아요. 우리가 지금 이 동시에 오전 11시에 한국의 대부분 교회가 예배를 드립니다. 거의 비슷해요. 11시, 12시 사이에 다 드려요. 메인 3부 예배는 다 여기서 드려요. 우리는 앞으로 7부, 8부까지 드려야 되니까 여기 나눠서 하려면 아직은 350명까지는, 그러니까 아래까지 앉으면은 한 400명까지도 앉아서 예배 드릴 수 있다고 저는 믿습니다. 중요한 거는 그렇게라도 앉아서라도 쪼그려서라도 서서라도 예배 드릴 만한 이유가 있다는 거예요. 그런 교회가 돼야 된다는 거예요. 멀리서라도 찬양 그 주일날 성가대 하나를 하기 위해서 부산에서부터 매주 비행기 타고 와서 성가대 하시는 분이 있어요. 매주 비행기를 타고. 그럴 만한 교회가 돼야 된다는 거예요. 우리 교회가 소문난 교회. 무엇으로? 사랑으로. 하나님의 능력으로, 하나님의 은혜로 소문난 교회가 돼야 돼요.
하나님은 지금 이 동시간대에 지금 우리가 보이는 인원만 예배를 드리는 게 아니에요. 많은 사람들이 그 하나님께 예배하고 경배하는데 시간이 남아 돌아서 와서 앉아 있는 게 아니에요. 그 하나님을 만났기 때문이에요. 경험했기 때문입니다. 그 하나님이 없이는 살 수 없기 때문에 그 하나님 앞에 나와서 오늘도 하나님 내가 어떻게 살아야 됩니까? 하나님 무엇을 위해서 살아야 됩니까? 하나님 앞에 오늘도 지혜를 구하고 묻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 바로 주님 앞에 나와서 지혜를 구하는 한 청년이 있었습니다. 그 청년이 하나님 앞에 나와서 오늘 영생을 얻으려면 어떻게 하면 됩니까? 주님 앞에 묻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청년의 이야기를 오늘 이 본문에 기록하신 이유가 무엇입니까? 왜 기록을 하셨을까요? 바로 저와 여러분을 위해서 기록하셨다는 말씀입니다. 우리가 바로 이 청년이고 이 청년의 이야기가 바로 우리의 이야기고 우리의 삶의 이야기고 우리 삶의 고민이라는 것입니다. 어쩌면 이 부자 청년이 가진 이 고민조차 우리는 하지 않고 살아갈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이것이 다른 사람의 이야기 아니라 바로 너의 이야기다. 좀 관심을 갖고 들어봐라. 여기에 비밀이 있다. 영생의 비밀이 있다. 행복의 비밀이 있다. 하나님께서 일일이 우리에게 은혜를 주시기 위하여 미리 기록해 두셨다는 말씀입니다. 바로 이 청년은 장래가 촉망되는 젊은이였습니다. 그는 관원이었고 부자였습니다. 이 세 가지 소개만 해도요, 여러분 젊다라는 거, 지금 여기 젊은이가 안 보여요. 그러나 우리는 제가 제일 젊어요. <laughs> 젊은 층에 속합니다. 여러분, 엊그제 목사님들 만나는 모임에서 목사님들이 갈수록 어버이 주일에 어버이 주일 대상이 늘어난다는 거예요. 작년에 100명 정도 150명이 됐다는 거예요. 이제 계속 어버이 주일, 이제는 70세로 끊어도 대상이 많아지는 거예요. 계속 노령화되고 있어요. 교회에 젊은 사람이 없다. 오죽하면은 부부주일을 출산장려주일로 총회가 이름을 바꿔서 출산을 좀 장려합시다. 우리 자녀들 좀 결혼합시다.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께서 우리 자녀를 키우시고 돌보심을 믿지 못하기 때문에 이 세대가 자기가 키우는 줄 알기 때문에 아이 낳는 게 겁나서 못 낳고 있어요. 결혼하는 것 겁나서 못하고 있어요. 여러분, 여기 앉아 계신 분들 대부분요, 아주 어려운 시기에 작은 것으로 일단 사랑하는 사람만 있으면 그냥 맨손으로 빈손으로도 결혼하고, 예? 그렇게 살아오면 그냥 냉장고 하나 사고 뭐 하나 사고 이렇게 하나씩 들여놓는 재미로 살아오신 분들일 거예요. 근데 지금은 더 풍성한 걸로 시작을 해도 부족하다고 생각을 해요. 가난하다고 생각을 해요. 우리는 그때 당시에 냉장고만 있어도 TV만 있어도 부러워했어요.
저희 동네 그냥 TV 있는 집 하나는 타잔할 때마다 돈을 받고 마당에라도 줄 서 있으면 넌 오지 마 그래요. 문을 탁 닫아버려요. 찍히면 그 TV 있는 집 애한테 찍히면 안 돼요. 갑이에요. 동네에서 갑이에요. 그렇게 그런 시절을 우리는 살았어요. 지금은요, TV 없는 집이 어디 있어요? TV가 극장이, 영화관이 집 앞에 와 있어요. 이런 프로젝트를 이렇게 큰 화면으로 본다는 거 상상할 수 없었습니다. 그런 시대에 살아요. 이 젊은이라는 것은요, 아주 큰 축복입니다. 건강하다는 거는. 젊다는 거. 여러분 청년의 때로 다시 돌아간다면 얼마나 하고 싶은 게 많아요. 그런데 우리는 그 시기가 이미 많이 늦은 것 같기도 해요. 부러운 내용입니다. 아, 젊다는 건 뭐예요? 건강을 의미하는 거예요. 야, 건강, 늙고 젊고가 문제가 아니에요. 건강하다는 걸 의미하는 거예요. 이 청년은 지금 건강해요. 거기다 건강한 데다가 관원이래요. 오늘날 지금 공무원이에요. 힘이 있어요. 그때 당시의 공무원은 오늘과 달라요. 권세가 있고 힘이 있어요. 파워가 있는 거예요. 예? 어느 정도 위치가 있는 거예요. 다른 사람들이 함부로 건드릴 수 없는 자리에 있는 겁니다. 거기에 또 부자이기까지 하네요. 이 청년은 갖출 것을 다 갖춘 사람입니다. 그는 이 세상에 보이는 모든 보화를 소유한 모든 사람들의 선망의 대상일지도 모릅니다. 어쩌면 우리는 그것을 향해서 아직도 나아가고 있는데 그 청년은 이미 다 이룬 것 같은 사람입니다. 남들이 볼 때 아유 그런데 뭐 부족한 게 있어. 그런데 뭐 부족할 게 있어. 아유 그런데 뭐 굳이 교회까지 나와. 그 정도면 그냥 혼자 하나님 없이도 잘 살만한데. 근데 오늘 이 청년은 주님 앞에 나와서 무릎을 꿇고 주님 앞에 묻습니다. 어떻게 해야 영생을 얻겠습니까? 여러분, 이 땅에서 우리는 아직도 그곳을 향해 가고 있는데 그 모든 것을 얻은 이 청년은 반대로 그 모든 것의 끝에서 얻지 못한 것을 발견했어요. 내가 여기까지 여기에 뭔가 무지개가 있는 줄 알고 무지개를 향해서 무지개 다리를 향해서 왔더니 요단강만 기다리고 있는 거예요. 그곳에서 정작 자기가 원하는 평안과 행복이 없다는 거예요. 그 허망감을 가지고 주님 앞에 나와서 지금 구합니다. 어떻게 해야 영생을 얻을 수 있겠습니까? 여러분, 우리는 무엇을 향해 달려가고 있습니까? 여전히 우리는 돈을 위해서, 여전히 높은 자리를 위해서, 여전히 건강을 추구하면서 막 살아요. 그러나 거기에 행복이 있지 않다는 말씀입니다. 이 땅에서는 이것도 작은 것이 아닙니다. 이 땅에서 성공도 큰 것입니다. 한 가지 부족한 것 때문에 빛을 발하지 못하고 사용되지 못하고 묵혀있는 것이 아쉽기는 하지만 아홉 가지의 장점, 특별함 또한 귀한 것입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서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 첫 번째 은혜는 무엇이냐면 바로 이 청년의 얘기가 우리의 이야기이기도 하지만 너희들에게는 특별한 능력이 있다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청년이 가진 이 지금 젊음, 그 다음에 높은 권세, 부유함, 이런 것들, 우리 사람들이 바라는 그 부러움의 대상, 부러운 것들을 누구나 가지고 있다는 거예요.
너희들에게 그런 권세를 하나님이 주셨고 능력도 주셨다는 겁니다. 그런데 그거를 누리지 못하고 사는 사람들이 많다는 거예요. 이 땅에 많은 사람들이 많은 장점들을 가지고 있는데 자신이 가진 장점을 보기보다는 자신에게 아직 없는 것들을 쫓아서 그걸 바라보니까 마음에 안 들어요. 막 고기가 딱 막 잔치가 이렇게 돼 있는 상 차려놨는데 거기 딱 와서 기가 막히게 찾아내요. 고기가 없네? 아무리 음식이 99가지가 차려져 있는데 기껏 와서 찾는 게 고기가 없네? 많은 것에 누리는 99가지를 누릴 수 있는 시간에 와서 한 가지 없는 것을 불평하면서 사는 게 우리의 모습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비를 피할 집을 주셨더니 더 큰 집이 아니라고 불평하면서 살고 만족하지 못하고, 오늘 한 끼 맛있게 먹을 건강을 주셨더니 지금 맛있는 고기가 없다고 또 뭐라고. 애굽에서 이스라엘 백성을 구해냈더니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원망해요. 왜 맨날 만나만 주시냐고. 그랬더니 고기를 주셔요. 입에서 고기 냄새, 단내가 나도록. 그 고기가 이 사이에 끼어 있을 때 심판을 받고 멸망을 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그 마지막 순간에서까지 사람들은 감사보다는 불평으로 가득 차 있었어요. 내게 있는 것보다는 없는 것 속에서 불평, 불만을 가지며 살아간다는 거예요. 여러분, 어느 정도 되면 우리가 감사하겠습니까? 어느 정도 건강하면 우리는 감사하겠습니까? 저희 어머니 같은 경우는 파킨슨병이에요. 지금 눈도 이제 잘 못 뜨셔요. 눈 좀 잘 떠졌으면 좋겠어. 여러분, 눈 감았다 떠보세요. 얼마나 쉽죠? 저희 어머니는 이걸 연습을 해야 돼요. 어떻게 연습하는지 아십니까? 수저를 하나 가려요. 그리고 왼쪽 눈을 떠보세요. 두 눈을 하면은 약간 보이니까 탁 하면 한쪽이 완전히 감긴 게 느껴져요. 눈을 떠보세요. 그러면 떴어요. 아, 잘했어요. 우리 박수 친다니까요. 여러분, 이런 기쁨을 아십니까? 아직은 떠지네요. 그런데 우리는 눈 하루 종일 깜빡깜빡 하면서도 귀한 줄 몰라요. 한번 걸음걸이가 다른 사람의 손 안 잡고 걸을 수 있다는 게 얼마나 행복하고 감사한 건지 아십니까? 그런데 우리는 감사하지 못해요. 왜? 걷게 해주면 뛰기를 원하고 뛰게 해주면 날기를 원할 거예요. 우리는 계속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것보다 주시지 않은 것만 바라봐요. 여러분, 죽을 때까지 얻을 수 없습니다. 왜 그런가요? 하나님은 우리 모두가 합쳐져서 하나의 교회를 이루기를 원하십니다. 완전함은 나 혼자 이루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모든 각각의 역할이 다 있어요. 내가 아무리 많은 것들을 취하고 얻어도 내게 없는 무엇인가를 갖고 있는 사람들이 이 세상에 너무 많다는 거예요. 참 놀라운 재능들이에요. 제가 다 열심히 노력을 해갖고 열심히 연습을 해서 피아노를 치고 하루에 7, 8시간씩 피아노 치면서 대학을 갔더니요, 진짜 재능 있는 친구는 들으면 외워버리더라고요. 그냥 뭐 노력도 안 해요. 지금 어떻게 해요? 한 번 딱 들으면 외워요, 진짜. 뭐 절대음감, 그건 놀라운 능력이에요. 보면 그려요. 저희 집사람 그림을 그리는데 연습이 없어요. 직접 그려요. 그냥 그것도 이런 벽에다가 페인트 붓을 들고 그려요. 어떻게 그 망침을 어떻게 하려고 그냥 그려요. 그려져요. 하나님의 능력이 우리에게 많은 능력들을 주셨어요. 각각에게 귀한 능력들을 주셨어요. 그 주신 것들을 바라보고 감사하지는 못하고 우리는 내게 없는 것들만 하나님, 쟤는 차가 있어요. 쟤는 집이 있어요. 쟤는 자녀가 있네요. 자녀 있는 사람 가보세요. 애 때문에 징글징글하다고 그러죠. 뭐 가면은 집 있으면 아우 넓은 집이라 불편해. 나는 그런 집이라도 가져봤으면 좋겠어. 넓은 집이라서. 여러 가지 장단점들이 있어요. 우리가 보지 못하는 부분들이 있어요. 돈이 많으면 많은 대로, 없으면 없는 대로 힘든 부분이 있을 겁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너희가 가지고 있는 것 중에서 감사할 거리를 찾아보라는 거예요. 너희가 가지고 있는 것, 아직까지 가지고 있는 건강이 얼마나 귀한 건지. 건강을 잃어본 사람은요, 기도를 해요. 하나님, 나 다시 이 병상에서 일어나기만 해주신다면 내가 감사하면서 다른 거 아무것도 안 바라고 주를 위해서 살겠습니다 하고 일어나면은 다시 나를 위해서 살아가요. 주를 위해서 이 기회의 시간이 얼마나 큰지 그 안에서는 느끼다가 막상 일어나면 그렇지 않아요. 다시 거기에 빠져들고 말아요. 남들이 우리가 추구하는 것들은 이미 남들이 다 누려본 겁니다. 남들이 누려본 거예요. 솔로몬 왕의 고백이 뭐예요? 그 모든 것을 다 누리고, 예, 결혼, 남자에게서 선망이 그렇게 많은 여자들 한 사람도 아니고 수천 명, 수백 명, 수천 명을 후궁으로 그렇게 살았어요. 없는 게 없어요. 솔로몬 왕의 그 부는 성경에 기록된 것가 아니라 역사 속에서 증명된 부예요. 솔로몬 왕의 지혜도 모든 역사 속에서 인정하는 지혜예요. 그런데 그 권세와 지혜와 능력과 모든 것을 누렸던 솔로몬 왕의 전도서 결론은 헛되고 헛되고 헛되도다로 시작하는 겁니다. 거기에 없다는 거예요. 하나님께 있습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께 있어요. 왜요? 이 땅의 모든 것들은 마지막에는 하나님이 없이 산 세상은 내가 가진 만큼 소유한 만큼 내가 나를 위해서 산 만큼 이 땅에서는 아무것도 내가 심은 것이 없기 때문입니다. 이 땅에 있는 것들 하나님은 다른 사람이 가지고 있는 것 부러워하기보다는 먼저 네가 가지고 있는 것을 다른 사람들이 얼마나 부러워하는지를 알기를 원하십니다. 지금 너에게 가지고 있는 거, 지금 너가 가지고 너가 보는 거, 너가 먹는 거, 네가 귀로 듣는 거, 그것이 얼마나 귀한 것인지 알라는 거예요. 이번 주에 수요일 날 우리 이순아 권사님이 아이를 한 명 데려왔어요. 예서라고. 아이가 초등학교 6학년 나이인데 눈을 못 봐요. 그리고 장애가 있어요. 표현도 잘 못해요.
할 말이 없어요. 아이를 위해서 기도를 제가 하겠습니다. 하나님, 이 아이를 지켜주시고 이 아이의 삶 가운데서 하나님 역사해 주시고 버리지 마시고 은혜 가운데 함께해서 도울 자들을 보내주시고 부족함이 없게 채워주옵소서. 그 기도를 하고 하나님 앞에 기도를 하고 봤어요. 하나님, 내가 이 아이보다 나은 것이 무엇입니까? 두 눈을 못 보고 나면서부터 못 보고 그렇게 자라는 건데, 근데 아이가요, 할 수 있는 것 있었어요. 그 권사님이 그래요. 이 아이를 6년 정도 보살폈다는 거예요. 쉽지 않은 거예요. 여기 와서도 요플레를 다 하나씩 떠먹이고 그렇게 먹고 하는데 이 아이가 잘하는 게 있대요. 뭐예요? 찬송을 잘한대요. 찬송을 하는데요. 여러분, 하나님이 그 찬송 받으시지 않겠습니까? 먼 인생을 알겠어요. 근데 나면서 한 번도 보지 못했는데 보는 사람들을 통해서 하나님을 원망하지 않는 게 아니라 밝아요. 우리의 인생 가운데서 그 가운데서도 감사할 거리를 찾고 찬송을 하더라고요. 찬송을. 우리는 더 많은 것들을 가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찬송이 죽어버리고 찬송이 입을 다물었는데, 찬송이 뭐예요? 하나님께 감사하고 영광 돌리는 거예요. 내게 주신 재능, 내게 주신 능력, 아직도 남아있는 지혜, 아직도 남아있는 힘, 이 힘을 하나님께 감사드리는 거예요. 하나님, 나 이거 없어요, 저거 없어요, 맨날 없는 것만 찾고 불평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나에게 아직도 이걸 남겨주셨네요. 아직도 나에게 이것도 있네요. 하나님, 이것도 나누게 하시고 저것도 나누게 하시고 아직도 나눌 수 있는 거 무언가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장점을 먼저 보기로 해요. 너가 가지고 있는 것이 얼마나 많은지. 예수 믿고 거듭나서 우리가 변화돼서 항상 감사하며 사는 것, 행복하게 사는 것, 당당하게 사는 것 중요합니다. 그러나 우리는 여기에 만족하고 머물러 있어서는 안 됩니다. 그런데 우리는 여기까지도 못 온다는 거예요. 아, 이제 예수 믿고 나니까 이 설교를 듣고 나니까 오늘 내가 얼마나 감사하고 얼마나 존귀한 존재인지 능력이 있는 존재인지를 알았어요. 아, 그러더니 그 다음부터는 찬송하면서 어제까지는 우울해갖고 우울증 걸리고 약을 먹을까 말까 나는 왜 이렇게 불행한지 모르겠어 막 불평하던 사람이 이제 예배 드리고 나니까 너무 좋아서 할렐루야 찬송이 저절로 나네 하면서 막 다니니까 주변 사람도 네가 가는 교회 나도 한번 가보자, 도대체 무슨 말씀을 들었길래 그렇게 네가 기쁨으로 얼굴이 화색이 돈다, 이렇게 다른 사람이 궁금해할 수도 있어요. 그런데 여기가 끝이 아니라는 겁니다. 여기에 만족하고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는 이 땅에서 행복하게 사는 것, 이 땅에서 감사하면서 사는 것도 중요하지만 저 천국에서 잘 사는 것을, 그것이 더 중요하다는 말씀입니다. 천국에서 부자로 사는 것, 그것이 더 중요하다는 말씀입니다. 천국에서의 너의 삶을 준비할 때가 지금 이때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감사만 하는 거에 멈춰서는 안 돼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은혜를, 하나님 앞에 은혜를 돌리고 영광을 돌리는 것, 찬송하는 거 좋습니다. 그러나 거기서 머물러 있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천국을 위해서, 천국의 삶을 위해서 우리가 준비하라고 이 땅에 보내신 거예요. 하나님 그냥 감사로 끝날 거면은 그냥 천국에서 태어나서 천국에서 죽게 하면 되는, 천국에서 영원히 살게 하면 되는 겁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이 땅에 우리를 보내셔서 각각 이 땅에서 이 어려움과 이 고난과 이 병든 세상, 힘든 세상에서 힘든 가운데서도 소망을 가지고 저 천국을 준비하면서 살아보라고 우리를 보내셨다는 말씀입니다. 이곳에서 그래서 우리는 감사해서 끝나는 삶을 살면 안 돼요. 하나님 나 감사합니다. 아, 오늘 은혜 받았습니다. 여기서 멈추니까 집에 가서 뭔가 이상한 거예요. 오늘 은혜 받았다면서 오늘 교회에서 예배 드렸다는데 근데 뭔가 이상해요. 뭔가 빠진 것 같아요. 감사해서 끝나는 게 아니라 사랑으로 완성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하나님의 사랑으로 완성을 해야 돼요. 우리가 바깥에 가서 하나님 내가 이렇게 귀하고 아직까지 이렇게 대단한 존재인지 몰랐습니다. 왜요? 하나님의 자녀니까. 하나님이 사랑하시고 하나님이 지켜주신다고 약속하셨으니까 우리는 대단한 존재가 되는 거예요. 왜요? 하나님이 우리를 찌질하게 살게 내버려 두시지 않을 거기 때문에 그래요. 우리의 자존감이 회복되는 거예요. 그 자존감이 회복됐을 때 우리는 비로소 다른 사람들 앞에 내 비록 아무것도 가진 것이 없지만 두 눈은 반짝반짝, 목소리는 당당 이렇게 외치고 한번 입에서 나오면 찬송이 나오고 자신감 있게, 너 왜 그렇게 힘들게 살아? 너는 가진, 나는 없지만 행복해. 너는 가졌는데 왜 안 행복해? 넌 나보다 좋은 차인데 왜 웃음을 잃어? 도리어 다른 사람을, 가진 자를 부끄럽게 할 수 있는 거예요. 난 너보다 없어. 나는 지금 가진 것도 없어. 무일푼이야. 근데 내가 기쁘잖아. 근데 네가 왜 안 기뻐? 나는 지금 몸도 아파 죽겠어. 나는 지금 파킨슨이야. 되게 힘들어. 나는 암이야. 그런데 나는 기뻐. 근데 너는 왜 건강한데 왜 안 기뻐? 너는 지금 움직일 수 있는데 왜 일 안 해? 너는 지금 하나님을 의지하면서 열심히 열심히 나눌 수 있는 건강과 힘과 물질이 있는데 왜 안 써? 우리는 당당하게 얘기할 수 있어요. 없는 가운데서도 하나님 앞에 드릴 수 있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아무리 있어도 하나님 앞에 부족하다고 부족하다고 와서 계속 작정 기도하는 거예요. 하나님 주시옵소서 주시옵소서. 그만 좀 기도해라. 너는 새벽기도 나올 필요 없다. 기도를 나와서 우리가 달라고 하는 기도가 무엇입니까? 우리의 욕심을 위해서, 우리의 만족을 위해서 다른 사람을 희생시키는 기도들이 아니에요. 하나님 나 행복하게 해주세요. 우리 집에 가면은 우리 마누라가 나를 저녁에 피곤할 때 발 주면 한 10분씩은 좀 매일 주물러 줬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마누라가 변하기를 바라고, 또 남편이 제발 나한테 뭐 이렇게 했으면 좋겠습니다. 남편이 바뀌기를 원하고 자녀가 바뀌기를 원하는 게 아니라 내가 바뀌면 남편도 자녀도 누구를 봐도 은혜스러운 거예요. 하나님, 오늘은 남편을 위해서 자녀를 위해서 나를 이 가정에 보내셨네요. 선교사가 되는 거예요. 내 몸이 지쳐서 쓰러져 죽는 한 있어도 남편 발을 주물러 주다가 죽으니까 남편이 땅을 치고 통곡하더라. 이게 제 얘기예요. 저희 애들 엄마가 그렇게 잘했어요. 참 했는데 막 끝나면 뭐 주물러 주고 있을 때 귀한 것을 모를 때가 있어요. 여러분, 우리 서로 귀하게 여기라는 거예요. 다 귀해요. 한 사람 한 사람 없어도 되는 사람은 하나님이 이 땅에 왜 보내셨겠어요? 오늘 피었다 지는 들풀도 귀해서 보냈는데 뭐 좀 재능이 부족하고 뭐 좀 아이들이 문제가 있고 다 우리 때문이에요. 또 병자를 소경을 왜 보내셨습니까? 우리 보고 채우라고요. 돌볼 자들이 너희라고요. 하나님은 우리를 통해서 이 비어있는, 사랑이 비어있는 곳, 힘이 필요한 곳을 서로 채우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우리는 각자가 누군가를 위해서 도움이 될 수 있는 힘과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아무것도 아무것도 못하는 사람은 한 사람도 없어요. 무언가를 할 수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아직 살아있는 동안은 무언가를 할 수 있어요. 아, 나는 지금 병상에 누워 있어서 지금 교회 갈 힘도 없습니다. 그런 사람에게도 기도할 힘과 믿음을 주셨어요. 병상에서 저희 아버님은 지금도 기도하고 계셔요. 저희 교회를 위해서, 저를 위해서, 저희 가족을 위해서, 형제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계셔요. 저희 아버님이 하는 기도가 저는 하나님께서 보시고 응답하신다고 믿어요. 지금 우리 교회가 풍성하게 하나님께서 채우시는 걸 믿어요. 근데 우리가 준비되어 있지 않으면 보내주시면 뭐 할 겁니까? 와서 싸우기 바쁠 텐데 싸울 사람이 더 느는 거예요. 부부 두 명도 지금 안 싸우고 살기가 힘든데 셋 모이면은 안 싸우는 게 다 이상한 거예요. 근데 우리 안 싸우고 있잖아요. 왜 그래요? 예수님을 중심으로 순종하기 때문에 안 싸우고 사는 거예요. 사랑하는 법을 배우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면서 서로가 섬기면서 살려고 할 때 교회는 교회다워진다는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오늘 우리에게 채워지지 못한 한 가지, 물론 그것도 중요하다는 거예요. 다음 주와 그 다음 주에 계속 나누겠지만은 하나님께서 그 나머지 한 가지에 우선 관심을 갖는 것도 중요하지만 너 자신이 지금 가지고 누린 거, 그것만으로도 보통이야. 네가 깨달은 거. 하나님께서 이 청년을 보고 사랑하사라고 표현하셨어요. 널 보니까 참 사랑. 다른 사람은 아직도 정신 못 차리는데 너는 그래도 여기까지 왔구나. 이 세상의 모든 건 네가 누린 것이 헛되다는 것까지는 깨달았구나. 그리고 그 문제를 예수님 앞에 나와서 그 지혜를 구할 수 있는 데까지는 왔구나. 그래도 여러분, 하나님 앞에 나올 수 있는 것은 은혜입니다. 여기까지 나온 거는 지혜예요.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고는 우리는 나올 수가 없어요. 여기서 하나님이 말씀하여 주시고 우리를 깨닫게 하시고 우리를 변화시킬 뿐만 아니라 우리를 통하여 하나님의 살아계신 놀라운 능력을 드러내실 것이라는 겁니다. 그것은 수많은 사람들이 모여서 찬송하는 그 소리에 있지 아니하고 그 사람들이 그 자리에 나와서 연습하고 나와서 헌신할 수밖에 없는 그 무언가 이유에 있다는 거예요. 만군의 여호와 하나님, 살아계신 하나님을 경험한 거예요. 삶 가운데서 찬양하지 않는 것이 더 힘들고 예배 참석하지 않고 하나님 의지하지 않고 살아가는 게 더 힘들어요. 내 삶 속에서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놀라운 일을 경험하기 때문입니다.
사랑하지 못했던 사람들이 사랑을 하기 시작하고, 나누지 못했던 사람들이 나누기 시작하고, 나보다 더 연약한 분들이 나보다 더 열심히 일하는 모습을 보고, 우리 교회는요, 저는 우리 교회가 정신연령은 청년이라고 믿습니다. 아멘? 나이가 많은데 다른 고령화 고령 걱정인데 저는 그래요. 제가 노인으로 보면은 노인들이 있는 거예요. 그렇죠? 근데 저는 아직 뭐라 그래요? 아직 기회가 많다. 우리는 한창 일할 때이다. 인생은 100세다. 열심히 앞으로 하나님이 30년을 놔뒀는데 왜 곧 5년 뒤에 죽을 사람처럼 왜 다들 그냥 나는 나 노약자 자리 막 그냥 다 섬기는 자리만 찾고 그냥 건강한 사람이라면 아유 나 이거 어버이날 꽃 탈 때 아유 나 아직 젊어 이건 탁 내려 이제 우리 교회 70세로 끊어요. 뭐 내가 지금 나이가 몇 살인데 아 지금 다들 100세 90세 사는데 예? 이렇게 말을 할 수 있는 교회가 젊은 교회 아니에요. 가면 늙어가는 교회는 영적으로 죽어가 있으면요, 젊은 사람들이 애늙은이 소리를 하고 있어. 아, 유치원생들이 한숨을 쉬어요. 아, 뭔데? 아, 걔가 떠났어. 요즘 유치원 애들이 남친 여친 때문에 한숨을 쉬어요. 안 보셨죠? 제가 유치원 선생을 해봐서 알아요. 피아노 갈 때 애들이 한숨을 쉬어. 아, 남친이 꺼내. 그때부터 앞으로 할 걱정도 많은데 그때부터 누구한테 배웠어요? 부모님 한숨 쉬는 거 보고 배운 거예요. 아휴, 오늘 뭐 먹을까? 애들이 그렇게 고민을 해요. 여러분, 담대하시길 바랍니다. 우리는 아직 안 늙었어요. 늙었으면 하나님이 필요 없으면 벌써 불러가셨을 거예요. 어제 잠잘 때 불러가셨을 겁니다. 그냥 어제 차 타고 가는 사이에 뭔 일이 생긴지 몰라요. 내가 조심운전해서 되는 게 아니에요. 방어운전해서 되는 게 아니에요. 맞은편에 술 먹고 안 와야 되는 거예요. 맞은편에 미친 사람 하나 있으면 끝나는 거예요. 이번에 사건 나는 거 살인사건에 보면 안타까운 얘기가 나왔어요. 왜 그 사람을 죽였습니까? 그냥 아무 상관없는 여자를 끌고 들어가서 죽였어요. 그리고 자기도 죽으려다 자기는 죽은 거 실패하고 잡혔어요. 근데 왜 그러니까 자기는 살 낙이 없고 이 세상에 살 이유가 없어서 나 혼자 죽기 억울해서 죽이고 죽으려다가 자기는 안 죽은 거예요. 여러분, 천국에 대해서 희망이 없으면요, 혼자 죽는 것도 사실 억울한 게 아니에요. 무서운 거예요. 뭔가 맨날 그 노전, 그래 옛날에 얼마나 죽는 게 억울했으면 진시황이나 외국의 황제들이 죽을 때 같이 순장시켜버리잖아요. 얼마나 끔찍한 거예요. 오늘날 같으면 상상할 수 없는 일이 실제 일어났다니까요. 그러니까 왕이 안 죽길 바라는 거예요. 왕이 죽으면 우리 다 시녀들 같이 순장돼 버리니까. 그러니까 얼마나 지극정성으로 그렇게 하라는 거예요. 너희들 나 죽지 않게 하라고. 그런데 이 땅은 그거는 가장 큰 두려움을 말하는 거예요. 이 땅에 가지면 가질수록 많이 두려워요. 그러나 진시황제도 결국은 불로초를 못 구합니다.
이 세상에 우리는 영생, 이 불로초를 오늘 와서 묻는 거예요. 주님, 어떻게 하면 불로초를 구할 수 있습니까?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에게 이미 예비해 두신 줄 믿습니다. 이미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너에게 영생을 허락하노라. 구원의 길이 열려있다. 이것을 믿고 살아봐라. 하나님께서는 이 청년이 나왔을 때 그 청년을 보고 하나님 무슨 생각을 해요? 하나님은 그 답을 주십니다. 근데 안타깝게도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이 청년은 그 답을 머리로서까지는 알았는데 몸으로 실천하지 못했어요. 영생을 얻었는지 모르는지 천국에 가봐야 알겠습니다. 그 뒤에 회개할 수도 있잖아요. 그러나 중요한 건 이 청년은 예수님이 결국은 그 방법을 가르쳤는데 근심하며 가느니라. 다른 번역본을 보면 머리를 긁적이며 갔다고 돼 있어요. 괜히 물어봤다. 이게 아닌데, 내가 원하는 답이 아닌데. 나중에 하나님께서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놀라운 이야기들이 다 있지만 그 성경의 이야기들을 우리가 일일이 모를 때 주님 앞에 이렇게 예배 가운데 나와서 하나님의 뜻을 아는 겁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하나님을 의지하는 법을 배울 때 하나님께서 우리가 원하는 것을 이 땅에서뿐만 아니라 저 천국에서 채워주실 줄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드립니다. 부족하고 연약하지만 하나님 앞에 나왔습니다. 오늘 우리가 얼마나 귀한 존재인지 깨닫고 이 땅에서 아직 얼마나 많은 기회가 있는지 알고 하나님 소망을 가지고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